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A예요. 오늘은 안 돼. 오늘은 제가 우리 영상에 나오는 빌런을 보겠습니다. 네? 아, 맞지. 처음에 빌런이 누구였죠? 빌런이 누구였지 그때? 찾았다. A 도와줘 1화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빌런은. 대! 대! 아유, 나 TV 그러고 야, B. 너가 고칠 수 있어? 내가 고쳐줄게. 나가고, X, 터치. 아니면, 터치!
내 집이야 여기.
지현아, 어디네?
내 오, 집 밖에 위험해. 아, 내 집. 내 집을 안전해.
이거 옛날 영상이 진짜 재미없다.
우와, 도둑이다. 돈 낸다야. 내 집, 내 집, 내 집, 내 집, 내 집.
이거 옛날에 나야? 응.
아사, 주지 안 주면 내 집에 너무 너무 좋아. 아! 여기는 제 집 초플레스는 얼마나 춤을 춘다고. 초플레스는 열심히 춤을 추고 있어 봐봐. 응? 초플레스는 친구야.
비, 나 이거 꼭 봐야 해. 너가 만들고 내가 봐야지.
어, 지금 그 여기 보고 내가 되게 밥을 주지. <laughs> 자기가 멈추는 입도 있어. 저 블레스랑 같이 있고 싶다. 어? 누구세요? 응, 채플레스야. 같이 있고 싶다고?
잠깐만, 저 빌런! 저 누구? 저 누구?
같이 내가
퍼플 저 녀석. 야, 퍼플! 아, 왜? 너 빌런이었지! 뭐였어? 제목에? 에이, 도와드려야 했어! 맞아. 아이, 진짜. 빌런 같은 녀석.
어? 아, 내 몸이.
에이, 끝이야. 또,
우와! 내 뭐야? 뭐지? 왜 아무도 없는 거지?
이걸 꼭 봐야 하네.
여기 뭐야?
여긴 그런가? 똑같은 심지 아니야?
뭐야, 저기 거야. 대박 큰. 이씨, 못생긴.
얼굴? 난 너의 보고 싶다.
야, 퍼플! 제발! 웃기게 좀 하지 마. 오케이. 그 요즘은 퍼플이 악당이 되었지.
나 이거 풀어볼까?
퍼플 원래부터 악당이었지만. 이거 보고서.
뭐야, 움직일 수 있어, 뭐지? 그러면, 안 틀면, 여기도 안 틀면, 어?
그냥 여러분 이거 넘길게.
나쁜 짓 했지. 초콜릿 속에 들어가. 안 돼! 뭐야, 안돼, 초콜릿 속에 안 돼.
이게 퍼플이
이제 꺼볼까? 삐. 미션이 눌렀네? 에. 안 돼, 우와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하세요. 우와.
이게 끝이라고? 말이 안 되네. 그리고 이 악당이 나오니까 또 악당이 나오는 녀석이 또 있까요? 개인 그림이 나온다? 아니에요. 아, 나쁜 아이! 나쁜 아이, 나쁜 아이, 나쁜 아이, 그래서 나쁜, 그 아이가 악당이에요.
에이, 배. 에이, 여기 나갈 수 없거든?
애니네.
내가 할 수 있는 법이 있자. 와!
아, 그 녀석의 아이 어디 있어, 지금? 그 녀석의 아이. 그 녀석의 아이 어디 갔어? 아이?
누가? 응, 봉이에요.
죽었어. 아이!
오, 봉이 꼬였어.
나쁜 아이. 또지.
No!
어떻게 딱 여기서 다 찍었어. 으아!
나 이게
이때 O가 봉인을 했어요, 여러분.
뭐야?
A 망하널, 마크 A 몰랐어요. 변기, 죽은 친구, 3분 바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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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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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왜 이렇게 필요가 없어요, 여러분, 저는? 카이저만 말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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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! 찾았다.
어? 아니.
포켓몬 역시 100 개봉해서 그 악당 있어요.
첼시 이 세상 예 그런 차이지. 어?
그냥 여러분은 그냥 넘길게요.
에. 내가 뭐 맞을게 일단. 체이스, 넌 무사히 포켓몬을 찾아. 응. 내 포켓몬 뭐가 있지? 아까 그 못생긴 녀석 맞아. 아! 야, 내 눈. 뭐라고? 감히. 오자 빨리. 안돼! 왜? 왜 깨? 안돼! 내 약점을 찾았더니. 난 로봇이니까 나는 무시하지. 어! 안돼! 안돼!
이렇게 해서 세상을 지켰다, 체이스는.
이제 레어코인 어떻게 해? 아, 잠깐만, 넌 레어코인 아니다. 그러고 보니, 뭐야? 난 로봇이다. 어서 빨리 감옥에서 들어와.
여기가
나올 수 있잖아. 넌 이제 나. 아우! 예, 시작다! 예! 세상 그래도 우리가 근데 포켓몬 세계에 갈 때 다크라이크 너가 됐으니까. <coughs> 맞다. 바이바이. 또 넌 포켓몬 하나 잡아. 이제 여도. 자, 얘들아, 바이바이. 엄마, 잠깐만. 아, 이거 이제 꺼낼 거야. 야, 나와. 네. 얘들아, 잘 가. 잘 가, 말씀이요. 나 화면 받아. 예! 아버지, 치콜리타. 그러고 보니, 블랙? 아, 그래, 뭐, 형은 타모. 그리고 메타모 언제 나와? 메타모!
이게 아니!
따로.
아직 안 끝났어, 내가?
메타몽, 잘가, 잘가, 얘들아. 잘가!
이게 저거 나쁜 아니에요?
메타몽, 만나잖아. 그러고 보니 만났노? 이거 두 개. 아니요. 얘들아, 잘가, 잘가. 끝. 이야기가 이렇게 됐습니다. 포켓몬이 정복할 그 로봇? 아니면 어떻게 될까요? 생각해보니까 그 로봇이 다 그 로봇을 다음에 올까? 이야기 끝. 쿠키 영상 있습니다. 레디 액션.
쿠키 영상 있었지?
아, 그래 이거 아! <laughs> 야! 레디 액션. 야, 그니까. <laughs> 레디 액션.
그래, 이렇게 빨리 줘.
오! 아이고. 레디 액션. 스카이 스카이. 레디 액션.
아,
어머 어머. 어서 빨리. 레디 액션. 대박!
이때 진짜 어이없다 쿠키 영상.
<laughs> 다시 다시 레디 액션. 안녕, 안 체이스라고. <laughs> 아 진짜. 딱! 제작가 매뉴얼 주인공 체이스 치카이 자크라이크 포켓몬
나무?
블랙키 다모 치코리타. 야, 그거 보셨어? 몰라.
얘들아! 나무 빠져! 오늘 영상 끝나요.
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. 포켓몬 영화가 재밌으면 저 아이가 눌러지? 어쨌든 저는 여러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
이게 내 영상이야?
카드
이제 그만 보지요. 맞다!
오지마 오지마 제발 제발 오지마 오지마
여기도 빌런 있지? 그 빌런은.
제발 넌 내 베스트 친구야. 응? 그게 누군지 알아?
잠시만.
아!
설마 그 빌런이 지금 위 영상 찍고 있는 동안 나올 수 있나요?
너 베스트 친구야. 나 그러지 마줘.
여러분 이 영상님도 보세요.
친구들, 제발 친구.
지금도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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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부탁이야.
그 빌런은
그 우리 책을 말하자고. 야, 내 말 안 들어? 내 말 안 듣자고? 야, 야,
여러분, 제가 보기엔 그 빌런은
안 돼, 안 되고, 안 되고,
잠시만요. 얘가 빌런인지 잠깐만. 그 이 영상에서 빌런이 나오지 않았나? 어? 뭐야? 넌 또, 이 영상에 저 나온 그 나쁜 녀석이잖아. 우지! 우지, 어. 나 정말게. 야, 너는 왜 혼자 놓고 가? 넌 나의 것이다. 잠깐, 야, 너, 아! 어! 또 사라졌네? 어, 저기 침이 있네? 얘들아, 나랑까지 껴주면 안 돼? 응, 안 돼. 나 이 지금, 오케이. 우지, 잠깐, 우지도. 내가 왜 꼭 가야 하니? 미쳤어? 우지, 넌 욕을 했죠? 어. 여러분, 욕해서 죄송합니다. 제가 제목 유튜브에서 그 이런 얘기 많이 해요. 이야기? 뭐예요? 끝! 아니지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